오늘 말씀 레위기 십사 장 이십 절 한 구절이니까요. 한번 두 번 읽어볼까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단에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 한 번 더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단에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 아멘. 레위기 일 장과 레위기 삼 장 보게 되면요, 구약에서 소나 양과 염소 누가 죽이고 껍질을 벗기고 각을 뜨고 내장을 발라내고 기름을 제거하고 이 작업을 누가 한다겠죠? 제사를 지내는 사람이 합니다. 어, 이거 여러분 저 그 돼지는 한 삼십 분 만에 잡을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착착착착 각을 뜨고 막 이렇게 요즘도. 근데 소 한 마리 잡으려면은 잘못하다가 이걸 확 해버리면은 내가 다치는 거예요. 아휴, 근데 그거를 죽일 때 그냥 얌전히 죽어요? 나 죽이쇼 하고 가만히 소나 양이나 가만히 죽어요? 까까까까 하면서 막, 예? 제가 옛날 저 수방사 취사병을 했잖아요. 가끔, 가끔 돼지 한 마리 잡아요. 군대들 막 저 회식한다고 돼지가 살라고 어떨 때는 줄을 풀고 도망다녀요. 그러면 온 군대하를 부대하를 막 똥을 싸면서 도망다닌 거예요. 막 그 괴성을 지르면서. <laughs> 그러면 우리 군인들이 다 쫓아가는 거예요. 그 잡으려고. 예? <laughs> 뭐라겠죠? 소나 양과 염소 제사를 지내는 사람이 잡아요. 왜요? 내 죄가 이렇게 처참한데 내 대신 이 짐승이 죽는구나. 먼저 그 머리에다 손을 팍 얹어요. 이렇게. 내 죄 다 뒤집어 써라. 이걸 전가라고 그래요. 전가. 그 소나 양과 염소가 내 죄를 다 뒤집어 쓰는 거예요. 내 대신 죽는 모습을 하나님이 철저하게 보여주신 거예요. 피를 다 쏟고요. 그죠? 껍질을 벗기고요. 각을 덩어리 뜨는 거예요. 각을 뜨고요. 내장을 다 발라내고요. 완전 피투성이죠. 그거를 번제나 소제로 드리는 거예요. 번제라는 것은 완전히 이제는 이제 번제단이라는 것이 있어요. 단이. 예, 조각목에다가 딱 이렇게 어, 했는데 거기에 이제 노, 노을 입혔나? 예. 근데 번제단에 여러분 화목난로 생각하시면 돼요. 예? 나무가 있고 그 위에다 해서 다 태워요. 그게. 그 다음에 피는 단 밑에다가 쫙 뿌리는 거예요. 번제단. 예수의 피 뿌림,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예수의 피 뿌림이 중요합니다. 주님께서 피를 뿌려주시고 그 번제단의 제물이 내 대신 죽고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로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흠향하시면서 우리를 너 죄 없다 사해 주시는 거예요. 신약에 우리로 비유하면은 이것이 교회와 같고 우리의 예배와 같고, 예? 얼마나 하나님 우리 예배가 소중합니까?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최고의 복은 뭐예요? 새해 복 받으러 예배가 예배하러 갑시다. 예? 아멘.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아십니다. 주의 천사들이 주를 경외하는 주의 자녀들을 둘러 진치는도다. 아멘. 지켜주셔야 한다니까요. 그죠? 제가 중국 선교사로 활동할 때에도 사실은 비행기 탈 때마다 저는 기도하는 거예요. 비행기 탈 때마다. 왜냐하면은 전 세계 역사가 있잖아요. 항공사 중에서 사고 안 난 항공사가 없어요. 근데 비행기 사고 나면은 그 생명들 거의 다 죽잖아요. 가끔 이렇게 꼬리 쪽에 앉아있는 사람이 탁 튕겨나가가지고 사람 사는 경우가 몇 명 있고, 예. 저희도 보면은 엔진 하나가 고장 나가지고 그런 적도 있고요. 예. 그러니까 비행기는요, 엔진을 막 불을 붙여가지고 샥 올라갈 때, 그 다음에 착륙할 때, 이게 다 위험한 순간입니다. 이게 마의 십일 분이라고 그래요. 올라갈 때 한 칠, 팔 분, 내려올 때 한 삼, 사 분, 이때가 가장 위험하대요. 예. 그러니까 그런 비행기 타면 주로 그때 기도하는 거예요. 주여. 예? 그 사도 바울 때문에 유라굴로 태풍이 불어가지고 배에 그냥 완전 난파가 될 정도, 파손될 정도였는데, 사도 바울 때문에 배에 있는 사람 몇 명이었죠? 이백칠십육 명이었던가요? 예. 사도 바울 때문에 그 사람들 다 살려주셨어요. 배는 박살났지만 상-, 생명은 다 살아났어요. 그럼 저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비행기 안에 제가 있습니다. 저 때문에 이 주변의 사람들 다 살려주십시오. 저는 참 뻔뻔하게 기도하죠. <laughs> 저는 물론 살려주시고요. 아이고 주여, 하나님이 살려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번제단에는 크게 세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피, 피를 그냥 다 쏟아내고 바닥 단, 단에다가 뿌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의 장소란 것이 이거 피투성이, 피투성이. 피 비린내부터 시작해서 완전히 피 빨갛잖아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 자신에 대한 죄에 대한 인식이 있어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교회에 나올 때마다 자신이 죄인됨을 아는 사람이 은혜를 받는 거예요. 아, 나 참 죄인입니다. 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생명은 주님께 있습니다. 아멘. 그 다음 불! 불로 태워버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교회가 따뜻해야 돼. 그러니까 아낌없이 우리가 저 전기난로도 켜고 따뜻하게 그냥 음? 저 우리 난로도 펴야 돼. 예배 딱 들어왔는데 예배가 예배가 썰렁해봐. 아이고, 그거 참 답답하잖아요. 그죠? 예. 어떤 데 가면은 그러니까 온도를 떠나서 사람들은 많이 모였는데 냉랭해 꺼지는 화목난로 같은데 그런 그런 데도 있어요. 우리 그래도 신성교회에는 기도가 살아있고 말씀이 살아있고 예배가 살아있고 주의 영광의 임재하심을 사모합니다. 아멘. 예. 감사한 거예요. 이거 진짜 불, 성령의 불로 불로 우리 죄악을 태워주시고 소멸시켜 주시고 정결하게 해주시고 성령의 불로 불로 거룩한 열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피와 불과 뿔. 뿔은 뭐냐면은 번제단 양, 저 네 귀퉁이에가 뿔이 있어요. 예? 네 귀퉁이 뿔. 어떤 학자들을 보면은 이 짐승의 네 다리를 이 네 군데에다가 묶어버린다는 거야. 예? 예. 전에 한번 내몽고라고 양을 잡아놓은 장면 봤거든요. 거꾸로 뒤집어가지고 목을 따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몸 안에 있는 피가 싹 빠져나오는 거예요. 피를 싹 빼버리는 거예요. 예. 피에 생명이 있다. 그러면서 빼는데 그래도 심장에는 남아있어요. 이게 해부하고 막 한 사람들 보면은 심장에 있대. 예. 그러니까 예수님 저 십자가에서 숨쉬기 어려워서 처절하게 몸부림치면서 예수님 채찍에 맞고 피투성이 되고 머리 가시관 팍 쏘였죠. 못자국 있죠. 발에 못자국 있죠. 그랬는데 이제 죽었나 살았나 애매한 사람은 그냥 다리를 그냥 뽀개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만약에 살아있으면 막 할 거 아니에요. 예? 확인, 확인 작업하는 거예요. 죽었나? 팍! 다리를 그냥 꺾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한테 가봤더니 예수님이 돌아가셨네. 피를 다 흘리고 그래도 뭐죠? 오른쪽에서 옆구리에서 아래에서 위로 그냥 창을 팍 찔러버리는 거예요. 심장이 터져버린 거예요. 예, 피와 물을 쏟아버리는 거예요. 예. 예수님의 그 다리 상태인데 이 말한 뿔이 네 뿔이 있어요. 네 번제단에 있는데 이 뿔을 뿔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의가 아니고 고의가 아니고 실수로 사람을 죽이거나 했을 때는 그 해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도피성이라고 하는데 숨어 있어요. 숨어 있으면 그, 거기 피해 있는 동안은 살려줘요. 대제사장이 돌아가시면 나오는 거예요. 살 수 있게끔. 왜냐하면 일부러 죽인 것이 아니니까. 또는 제단, 여호와의 제단 앞에 도망가가지고 제단 뿔을 잡으면은 하나님 앞에 피해서 그러면 또 살려줘요. 죄를 용서해 주는 거예요. 예. 근데 고의가 아닐 경우. 솔로몬 왕 때에 아도니야가 반역을 저질렀어요. 예? 근데 제단 뿔을 잡으니까 솔로몬이 용서해 주는 거예요. 너 진짜 사람 고의로 죽인 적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 손을, 하나님 제단 뿔 붙잡으니까 살려줘요. 근데 요압 장군이 다윗 왕에 함께 있던 군대 장관인데, 응? 솔로몬이 왕이 될 때 솔로몬 편에 서지 않고 다른 사람 편에 섰잖아요. 그래가지고는 딱 요압이 보니까 아도니야라는 사람이 주의 전으로 여호와의 전에 성막에 나와가지고는 제단뿔을 잡으니까, 예? 살려주는 것을 봤잖아요. 자기도 도망가가지고 제단뿔을 팍 잡았어. 예? 그런데 솔로몬이 제단뿔을 나는 여기서 안 나가겠습니다 하고 요압이 외치니까 그 저 음? 솔로몬 부하들이 어떻게 어떡하죠? 이거 제단뿔 잡고 있던데 이걸 살려줘야 돼 말아야 돼요? 아니면 어떻게 잡아당겨야 돼요? 그랬더니 저는 안 도망가겠습니다. 여기서 음? 있을 테니까 죽이려면 죽이세요 했더니 그래? 그 말대로 죽여라. 근데 근거가 있어요. 그게 출애굽기에 보게 되면은 살인을 한 경우, 그러니까 이제 그 고의로 죽인 것이 아니고 살인을 한 경우는 제단을 붙잡았다 하더라도 끌어, 끌어내려라. 이런 표현이 이제 나옵니다. 그것이 자 보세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보게 되면은 이 부분에 아까 그 도피성 있었잖아요. 그런데 제, 만약에 고의로 그의 이웃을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다윗이 솔로몬에게 말해요. 그 아브넬하고 다른 한 사람을 그 아마샤 할 거예요. 그 다윗 당시에 사, 원래 사울이 왕이었잖아요. 사울이 하나님 편에 바로 서 있지 못하니까 왕권을 다윗에게 넘겼잖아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에게. 그랬는데 그 저 이스라엘 쪽하고 다윗을 따르는 그 유다 족속 베냐민, 이스라엘은 열 지파가 있었고 다윗 따르는 사람 유다 지파하고 이제 베냐민이 있었는데 사울 왕이 죽으니까 그 이스라엘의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당신이 우리 왕이 되어주세요 하고 다가오는데 그쪽 지역에 군대 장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브넬이 있고 아마샤가 있고 그런데 요압이 그냥 자기 동생을 죽인 나쁜 놈들이라 해가지고 막 전쟁이 있었으니까 다 화친하러 왔는데 그냥 죽여버렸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내가 죽이려고 한 것이 아니다. 예? 그러면서 이건 요압의 머리에 그 피가 갈 것이다. 요압이 고의로 살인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압이 어? 아도니야가 제단 숯불 잡았을 때 살아난 걸 보고 자기도 가서 제단 숯불 잡았지만 출애굽기 이십일 장 말씀처럼 그가 고의로 이웃을 죽였다 하면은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솔로몬이 그러니까 그냥 지혜로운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잘 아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 아버지의 그 유언을 지혜롭게 지켜나가면서도 말씀을 아니까 주의 전에 제단에 뿔을 잡았다 할지라도 그 고의로 죽인 것을 알고는 잡아내려서 죽여버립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번제단을 통해서 오늘 첫 예배의 주제는 피와 불과 뿔입니다. 예수의 피 뿌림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어린 양의 피를 뿌린 그 번제 소, 저 소와 양과 염소 내가 죽어야 되는데 그 죄를 전가시켜서 정결하게 주님께서 용서해 주시듯이 예수님 밖에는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예언대로 오셨고요. 예수님은 다시 심판의 주로 오실 것입니다. 불, 불, 뜨거워져야 돼요, 우리가. 응? 아멘. 뜨거워져야 됩니다. 성령의 불로 주여 거룩한 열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정결하게 해주시고 태워주시옵소서. 뭐라겠죠? 토끼나 도끼, 꽃갱이, 그 다음에 긁어내는 거, 농, 농기구, 예? 하다 보면은 막 부러지잖아요. 이렇게 부러지면 그 안에 한번 봤더니 막 십수년 동안 완전 굳어있는 나무 분명히 그, 그, 그건데 가루인데 워낙 굳어 오랫동안 굳어 있으니까 거기가 완전히 돌처럼 굳어서 막 이거 막 쳐도 안 되고 도라이버랑 팔락에도 안 파져. 어떻게 한다겠죠? 불에다 던져버려요. <laughs> 이번에도 화목난로 안에다가 그냥 그 불 탁 피우면서 안에다 쇳덩어리 던져버렸어요. 왜냐하면 손으로 빼기 힘드니까, 낫으로 빼기 힘드니까 불 한번 싹 타버리니까 그 안이 정결하게 싹 타 깨끗해져 버렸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우리 안에 모든 찌꺼기들, 울분과 분노와 우울과 좌절과 상처들 성령의 불로 불로 태워서 정결하게 될지어다. 아멘. 날마다 날마다 그냥 불 받아야 돼요. 아멘. 불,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흰눈같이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제단 숯불을 주여, 오늘 또 주의 전에 예배의 자리에 나온 것이 이렇게 거룩하고 기쁩니다. 무슨 죄가 있든지 주님 용서해 주시거든요. 싸매어 주시거든요. 피할 길을 주시거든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에도 우리가 예배의 승부를 걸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타오르는 불꽃처럼 참으로 번제단에 뿔, 번제단 뿔에 바르고 피를 발라요. 피를 발라요. 근데 또 성경도 연구해 보니까요, 번제단을 정결하기 위해서 관유, 거룩한 관유, 기름이거든요. 기름을 그 안에까지 다 발라요. 기름도 바르죠. 거기에 피를 발라요. 우리 지난번에 우리가 저 그 제사 지낼 때에 귓불, 오른쪽 엄지손가락, 오른쪽 엄지발가락에다가, 그죠? 뭘 먼저 바른다 했죠? 기름을 먼저 바른다 했어요? 피를 먼저 바른다 했어요? 둘, 어쨌든 둘 다 바릅니다. 예? 피를 바르고요. 기름도 바르고요. 성령의 기름을 바르고요. 예수의 피 뿌림이 있는 겁니다. 아멘? 아멘. 예. 그 우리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면 구원을 얻는 걸 알잖아요. 그죠? 성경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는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라 고백한 것은 우리가 성령 받은 증거인데, 그런데 음? 예수님을 주라 한다고 해서, 믿는다고 해서 다 그냥 성령 받은 것은 아니라는 것을 또 알아야 된다. 사도행전 팔 장에 보게 되면은, 음? 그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세례만 알고 세례를 받았어요. 예? 이방인들이 세례 받았는데 이제 하나님 바라보면서 믿음이 생겼는데 아직 성령 받은 것이 없어. 그러니까 베드로하고 요한이 가가지고 말씀을 증거할 때 그들이 베드로, 요한 그 오순절 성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해버립니다. 아멘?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 요한의 세례도 알아요. 예수님도 알아요. 하나님을 믿어요. 그랬는데 아직 성령을 안 받았어. 근데 성령 받은 사람을 통해서 그냥 예수 이름을, 예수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에게 안수할 때 그냥 성령이 임해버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어떤 경우는 말씀만 선포해도 막 성령이 임할 때가 있어요. 예. 고넬료 가정이었던가요? 예. 그 다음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게 되면은 거기서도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 부분처럼 우리 오늘 우리 주보에도 보면은 그 성경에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나와 있는 부분 함께 한 구절 안에 다 나와 있는 것이 많지 않아요. 그런데 유다서 일 장의 말씀이 우리 주보에 딱 보면 여기 밑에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우리 믿음이 소중한 거예요. 뭐라겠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나와 있는 구절 안에 첫 번째 구절에가 너희의 거룩한 믿음 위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있잖아요. 얼마나 우리 믿음이 소중한 거예요. 그죠? 근데 뭐라겠죠? 믿음에서 멈출 것이 아니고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의 불로 불로 성령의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기를 원합니다. 소망이 있어야 돼요.
청년들이요, 저 아침에 일어나서 일자리가 없으면은요, 별로 일어날 마음이 없어요. 예? 지금 중국에 많은 청년들이 실업자로 있거든요. 중국 땅에. 대학 졸업해도 일자리가 없네. 취직이 안 되네. 이 사람들이 막 누워서 세월아 네월아 별로 아침에 일어날 맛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뭐라겠죠? 거룩한 소망이 있어야 돼요. 소망이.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위에 성령을, 예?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거룩한 소망을 좀 품어야 돼요. 거룩한 열정을 품어야 돼요. 그래야 일할 맛이 나고 일어날 맛이 나고, 그죠? 그 농부의 심정. 열심히 하루 종일 일하시다가 그 다음에 자고 있는데 저녁에도 아 거기 내가 아직 좀 일 덜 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가야지, 막 그런 막 열정이 있잖아요. 예. 아니면 야곱처럼 라헬을 연애해가지고 칠 년을 수일같이 여기더라. 아, 칠 년을 그것도 자기가 노동한 것이 자기 월급으로 받는 것이 아니에요. 아내를 얻기 위해서. 근동에서, 음? 저 이스라엘 그쪽에서는 문화가 남자들이 아내 얻으려면은 지참금이 있어야 되나 봐요. 그러니까 없어. 지금 중국에도 그런 것이 있거든요. 이게 차일인가? 그 신부 얻기 위해서 신부 가정에 막 몇천만 원씩 줘요. 중국 몇, 몇천만 원이면 중국 돈은 엄청나게 비싼 거거든요. 예. 중국의 월급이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근데 그걸 준비해야 돼. 그러니까 너무 비싸가지고 청년들이 아이고 돈 없다, 결혼 안 할란다, 뭐 결혼 포기. 음. 그러면서 그런 상태인데 핵심이 뭐예요? 소망을 품어야 돼. 소망을, 열정을 품어야 돼요. 믿음에서 믿음으로, 영광에서 영광으로, 믿음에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요. 알아야 사모함이 있다니까요. 보호하고 있구나. 우리 저 예수님이 친히 저 비유하신 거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보니까 어, 어떤 땅에 보물이 숨겨져 있네. 그 근데 그 자기 땅이 아니에요. 그 밭을 보니까 보물이 숨겨져 있는데 주인도 몰라. 근데 자기는 알아. 보면서 봤잖아요. 어떻게 발견했는지. 예? 거의 잠시 쉬다, 쉬다가 발밑에 있는 것을 발견했는지. 그럼 어떻게 해요? 자기 모든 걸 팔아가지고 그 밭을 사요. 왜요? 보물이 있는 거 알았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 귀한 보물을 알았잖아요. 예수님 내 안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고 말씀이 육신 되신 예수님이 거하시는 예수의 사람인데 그냥 막연하게 그냥 예배 드리러 가면 되겠지. 터벅터벅이 아니고 아이고 하나님이 예배를 기뻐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이 생명을 귀하시, 귀하게 여기시는구나. 너희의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고 그 다음에 성령으로 기도하며, 여러분이 기도할 때도 성령 하나님 깨닫게 해주십시오. 무엇을 위해서 기도할까요? 성령의 충만함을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께서 한 번만 만나주시면 인생이 변해버립니다. 그때 말했잖아요.
술도 술 좋아하고 도박 좋아하고 여자 좋아하고 놀기 좋아하던 그 어거스틴이 그 엄마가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니까 그냥 성령께서 그 음성에 그냥 귓가에 들려버려. 술 취하지 말라, 이런 방탕한 것이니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낮에 해와 같이 단정하라. 하나님이 한번 그냥 귓가에 팡 때려버리니까 그 인생이 변해버리잖아요. 그 인생이 변해본다니까요. 세계적인 신학자가 되고 목사님이 되고, 에? 그 귀한 인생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아멘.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오늘 또 어떤 분, 어, 저희 이제 어르신, 응? 친척 어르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올해 어떤 말씀 붙잡으셨습니까? 했더니, 응? 저희 작은 아버지, 아, 올해는 내가 잠언을 읽고 있는데 지혜와 총명을 올해 내가, 응? 축복의 말씀을 붙잡았다. 예? 작은 어머니는 어떻습니까? 살아 사랑하라 이 말씀 붙잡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멘. 예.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사랑의 마음이 흘러넘쳐야 자기 마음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미움도 털어버리고, 어떻게 했죠? 하나님 사랑하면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버릴 수 있다고 했잖아요. 미움도 버릴 수가 있다니까요. 왜요? 하나님 싫어하는 것을 내가 계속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이 누구를 한번 혼내요? 나를 혼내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두려워하고 하나님 사랑하니까 미움도 버릴 수가 있더라고요. 아멘. 왜요? 내가 오래 살라고. <laughs> 네. 그 다음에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영생에 이르도록. 그 한 문장 기도, 예수 기도라고 했잖아요. 다윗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너 뭐 해주기 원하니? 보기를 원하나이다. 와라. 예수님이 딱 멀리서 서가지고 와라. 예? 예수님 음성 들리는 쪽으로 그냥 달려가는 거예요. 겉옷도 버리고. 예? 가장 소중한 것을 찾아서 주님 앞에 달려가는 거예요. 제가 뭐라 했죠? 조마조마하다고. 달려가가지고 너 뭐 해줄까? 한 푼 줍쇼! 이럴까 봐 내가 조마조마했다니까요. 예? 수십 년 거지 인생 살았잖아요. 사람들 목소리 들리면 한 푼 줍쇼. 나 앞에 안 보여요. 예? 참으로 아름다운 날이죠. 저는 세상을 못 봐요. 그럼 사람들 마음이 찡 할 거 아니에요. 그래 뭐 해줄까 했더니 한 푼 줍쇼. 수십 년 이렇게 살아왔어요. 근데 예수님 앞에 나와가지고 한 푼 줍쇼 이럴 줄 모른다니까요. 더 큰 거, 더 큰 위대한 거, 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소망을. 그러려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소망을 품어야 돼요. 예?
교회 볼 때마다 예수의 피 축복합니다. 그리고 저를 좀 기억해 주세요. 긍휼히 여겨주세요. 아멘. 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주님의 긍휼히 여김을 받으면은요, 심령 천국이 이루어진다니까요. 예? 영의 기도가 열리고 하나님 안에서의 평안이 담대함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유다서 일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고, 우리 또 주보 왼쪽에 보면 뭐가 나와 있죠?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그래서 아들 이름을 불러가면서 이걸 기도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 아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라 해서 영범인데, 즉 영범이는 하나님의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신 자임을 선포합니다. 선포한다니까요. 선포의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이. 그죠? 그 다음 뭐죠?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영범이는 성령의 거룩하심을 입어서 순종의 자녀입니다. 선포해버립니다. 아멘. 그 다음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영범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은 자임을 선포합니다. 아멘. 그냥 팡 찍어버리는 거예요. <laughs> 내가 예, 하나님의 사람인데 어둠의 영에 틈못한다니까요. 두려워한다니까요. 아멘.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예, 이 부분만 하려고 해도 좀 더 분량이 굉장히 많은데 그냥 오늘은 이 정도에서 멈추겠습니다. 번제단 피와 불과 뿔을 기억하시고 우리에게도 이 놀라운 축복이 교회 안에서, 예배 안에서 하나님의 그 감추어진 비밀이 있습니다. 그 능력을 여러분도 입술의 고백으로 선포하심으로 누릴 줄 믿습니다. 운전하며 가면서 뭐라 했죠? 십자가만 보이면 막 선포하고 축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속한 교회들, 하나님 입장에서 기도하고 또 죽어가는 영혼들, 답답한 영혼들, 외로운 영혼들 주의 이름으로 주린 자에게 심정을 동하고 괴로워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면 너의 치료가 급속할 것이다. 너의 자녀의 앞길이 풀릴 것이다. 네 심령이 물된 동산과 같이 될 거야. 이사야 오십팔 장. 이 축복이 임한다니까요. 하나님의 축복의 법칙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편에 설 때에 이것이 바로 만사형통의 비결입니다. 심령천국, 인생에 막혀있는 자녀들의 앞길, 또 우리 인생에 꼬여있는 것이 성령의 불로 불로 그냥 태워지면서 소생케 될 줄 믿습니다. 너희 죄가 정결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 예수의 피 믿음으로 선포할 때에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의 재림을 기다리고 심판의 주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바로 이것이 마지막 때에 할 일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합니다. 주여.